메리 크리스마스! 성탄 아침입니다. 2024년 12월 25일 오전 9시 2분, 조금 더 이른 시간에 교회로 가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성탄 예배 중에 성찬식도 있고 또 작은 음악회도 있고, 그래서 예배를 평소에 11시에 시작하는 것과 달리 10시 반에 시작해요. 그래서 이제 오늘 찬양 순서를 맡은 분들 와서 짧게 리허설 한번 해야 되고, 그래서 조금 일찍 가는 거예요. 9시까지 오랬더니 우리 어르신들께서 <laughs> 중창하는 팀이 어르신들이거든요. 아유, 그 시간에 못 온다고, 더 힘들다고 그러시길래 그러면 9시 반까지 오시라고 했어요. 또 이게 뭐 무슨 대회도 아니고 우리끼리 또 축하하는 거니까 본인들이 최선을 다하면 되는 거잖아요. 제 욕심을 또 부릴 순 없고요. 저도 뭐 그런 실력도 안 되고요. 자, 어제는 저희 남편이 잠을 제대로 못 잤다고 해요. 조금 컨디션이 안 좋아요. 지금 음악회 이후로 감기도 걸리고, 그래서 저녁마다 영양식품을 잔뜩 잔뜩 먹고 자게 하는데, 어저께는 아마 제가 낮에 조금 에너지 충전되라고 타준 그 음료를 낮에 마실 시간이 없어서 밤에 마셨나 봐요. 그러면 에너지가 솟아나가고 잠이 잘 안 오거든요. 그래서 남편이 잠을 좀 못 잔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저녁에, 남편은 또 오늘 일을 하러 가야 되거든요. 지금 공사가 계속 잡혀 있어서 성탄 예배 마치고 아마 식사도 제대로 못하고 빨리 서둘러서 가야 되나 보더라고요. 그래서 차도 지금 따로 가지고 가요. 남편이 10시 반까지 오면 되니까. 그래서 내가 여보, 그러면 오늘 그렇게 피곤한데 우리 저녁에 애월 부부하고 저녁에 짧게 그냥 이렇게 만나서 우리 집 2층에서 차를 마시거나 그런 시간을 가지기로 했었거든요. 그거를 취소할까 이랬더니 아, 그거는 괜찮대, 해도 된대요. <laughs> 그래서 난 남편이 그럴까 이렇게 했으면 그걸 또 다음으로 미루려고 했는데 남편이 그거는 또 상관이 없다고 해서 저는 이제 그것 때문에 남편이 막 서두르나 이렇게 했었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라 지금 같이 일하는 한 분은 가서 이제 일을 하고 계신 거예요. 어저께 샤시 설치하던 거 마무리 하신다고 해서 아마 남편이 그것 때문에 그랬나 봐요. 또 그것도 있고, 또 저기 어디더라? 동문시장 근처에 보면 관덕정이라고 있는데 거기에 화장실에 타일이 한쪽이 깨져서 열 몇 장을 갈아야 되나 봐요. 그것도 이제 공사가 급하게 들어와서 올해 안에 마쳐야 된다고 그래서 이제 급하게 가는 건데, 그 관덕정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무래도 일반 개인 집이 아니잖아요. 어떤 기관인데 거기에서 다른데 아마 다른데 견적을 이렇게 몇 번 보고 저희한테 연락을 주신 것 같아요. 저희 남편 블로그를 보고. 그런데 이제 보통 종합건설사 이런 데서는 굉장히 견적을 너무 세게 내린 거예요. 왜냐하면 이게 개인 집도 아니고 솔직히 말해서 나라 돈이니까 약간 눈먼 돈이다라는 생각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견적을 많이 내려서 이제 저희한테 연락이 왔는데 저희가 딱 그 50%의 견적을 내렸거든요. 그러니까 당장 이 사람이 공사를 하려고 하더라고. 그러면서 이제 남편의 통화를 내가 이렇게 이제 들어보니, 스피커폰으로 통화하는 걸 들어보니, 아, 100만 원 이하로 된다는 말씀이시죠? 라고 하는 걸로 봐서, 아, 다른 데서 100만 원의 견적을 내렸구나. 그리고 그게 조금 과하다 싶었는지 아니면 뭐 한 군데 더 알아보자 했던 건지, 그래서 우리 남편한테 의뢰가 왔는데 우리 남편이 50만 원의 견적을 내렸구나. 그래서 저는 처음에 그분이 100만 원 이야기를 살짝 하시길래, 여보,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공사가 클 수도 있어. 한쪽 면이라고 했지만 그 사람은 전체를 말할 수도 있고 하니까 일단 말미를 조금 두고 가서 견적을 본 다음에 정확하게 금액을 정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이랬더니 가서 보고 오더니 50만 원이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남편이 공사를 따서 하는 거예요. 적절한 공사비가 참 중요하죠. 너무 싸게 하는 것도 네, 좀 안 좋지만 너무 또 과하게 하는 것도 사실 너무 과하게 하지 않아도 충분하게 아, 이 정도면 됐다라고 싶은 만한 보수가 제공이 되거든요. 조금 그런 거는 아쉽더라고요. 근데 이제 저하고 친한 동생 중에 그 남편이 일을 좀 잘해서 우리 남편하고 같이 일을 가끔씩 남편이 도움을 청해요. 왜냐하면 남편은 사실 이 일 시작한 지 이제 3년밖에 안 됐고 자잘자잘한 것들은 본인이 계속 노력해서 하지만 샤시나 이런 공사들을 혼자서 못 쳐낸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동생 남편이 또 샤시 전문이라서 이제 그 남편 동생과 같이 일을 이렇게 하는데, 그 동생이 하는 말이, 언니, 나는 우리 남편이 형부하고 일할 때가 제일 좋아. 그래. 왜? 이랬더니 자기 남편이 일은 많은데 돈을 못 벌어온다는 거예요. <laughs> 돈을 잘 띄인데. 그런데 우리 남편하고 일을 하면 우리 남편이 이제 이분이 도움을 줘서 자기가 그 공사를 진행할 수 있는 거니까 본인이 달라고 하는 일당에 10%를 더 얹어서 줘요. 그리고 당일날 바로바로 줘요.
그러니까 이 동생은 형부하고 하면 돈도 바로 받아오고 많이 받아오고 제일 좋다는 거예요. 근데 다른 데서 하면 자꾸만, 예, 그래서 내가 이제 그 사장님이 일하는 루틴을 이렇게 봤더니, 첫째, 견적을 너무 적게 내요. 우리 남편하고도 일을 할 때 우리 남편도 견적을 내고 당신도 견적을 내보시오 하면 터무니없이 적게 내. 저렇게 해가지고 뭐가 될까 싶을 만큼. 그래서 남편이 거기다가 이제 정상적인 가격으로 견적을 내서, 물론 그거는 우리 남편의 공사죠. 그래서 견적을 내서 이렇게 하고 이제 뭐 인건비도 드리고 이렇게 하는데, 그렇게 하니까 일은 많은데 돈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것도 참 문제인 것 같아. 그리고 이제 사람들이 우리 남편한테 너무 신기하다고 하는 게, 자기들은 경력이 20년, 30년이에요. 솔직히 말해서 첫 직업이 인테리어자 마지막 직업이 인테리어인 사람들인데, 우리 남편은 이제 3년밖에 안 됐잖아요. 근데 공사가 계속 있는 거예요. 일거리가. 도대체 너무 궁금하다는 거야. 근데 이제 문제는 그거죠. 영업력이죠. 우리 남편은 늘 말했지만 광고도 엄청나게 하고 차에도 뭐 광고 크다하게 해가지고 찍고 다니고, 그 적재함 전체가 광고판이거든요. 그렇게 하고 다니고, 또 명함도 많이 돌렸고 아직도 명함을 돌리고 있고, 이제 그런 그 홍보 효과, 그리고 이제 일거리가 들어왔을 때 잘 잡아내는 영업 효과, 이런 것들이 많겠죠. 그래서 실제로는 우리가 그렇잖아요. 사회생활을 할 때 뭐 컴퓨터 처리를 잘하고 서류 정리를 잘하고 이게 일이 아니에요. 사실은 대인관계가 일이에요. 사회생활에서 스트레스를 주는 건 일이 많아서가 아니라 그 일을 처리하면서 생겨나는 사람들과의 관계의 불편성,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는 거거든요. 그것처럼 이렇게 공사를 따내는 것도 실력이, 물론 뭐 미장을 조금 더 말끔하게 해내고 마무리를 말끔하게 해내고 일을 AS 없이 퍼펙트하게 마무리하고 이것도 실력이지만 영업력이 실력인 것 같아요. 근데 이 영업력은 사람들과의 관계에 있어서 전반적으로 작용되지 않는 데가 없어요. 사람들과의 관계를 맺을 때, 첫 만남을 할 때, 이 사람과 조금 더 가까워지려고 할 때, 이럴 때도 영업력이 매우 필요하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뭐 거기에는 본인의 타고난 성격도 중요하겠죠. 옛날에 제가 30대 초반에 딱 30 됐을 때부터 화장품 회사 영업을 시작했어요. 그때는 굉장히 활발한 코리아나 화장품에 영업을 이렇게 시작하면서 제가 영업이 천직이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가만히 앉아서 오는 손님을 기다리는 것보다 내가 약간 도전적으로 찾아가서 영업을 하는 것이 저한테 훨씬 잘 맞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내가 찾아가서 파는 제품은 확신이 있잖아요. 확신이 있으니까 말에 힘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가끔씩 새로운 신입 사원들이 들어오면 제가 이제 데리고 나가죠. 고객과의 상담을 이렇게 하는 거고, 개척할 때는 이렇게 하는 거다. 개척이라는 건 이제 내 고객이 아닌 곳에 가서 뭐 상가나 사무실이나 이런 곳에 가서 이제 샘플을 주고 제품을 판매하는 그 일련의 과정들을 이렇게 이제 보여주는 건데, 그때 우리 사원들이 따라 나오면, 그때 제가 팀장 시절이었거든요. 그런 말을 해요. 근데 팀장님 고객들은 왜 그렇게 말을 잘 들어요? 모르겠어요. 저도 왜 이렇게 말을 잘 듣는지. 그냥 에센스 하나 필요해요 이래서 가면 제가 풀세트를 가져가는 거예요. 풀세트를 가지고 가서 이거를 쫙 사용하는 방법을 설명하고, 이거는 이렇게 쓰시고 저거는 저렇게 쓰시고 라고 설명을 하면 사람들이 3만 원짜리 하나 사려고 불렀다가 30만 원, 50만 원을 그 자리에서 카드를 내놓고 결제를 하는 거예요. 어떻게 그렇게 말을 잘 듣냐요. 저도 몰라요. 그냥 설명해요. 근데 제가 이제 가끔 생각해 보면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 에센스는 어디에 좋고 이 아이크림은 어디에 좋고 이게 아니라 에센스를 바르는 방법, 바르고 나서의 촉감, 아이크림을 바르는 방법, 손가락으로 약지를 이용해서 톡톡톡톡 두드려서 전체 펴 바르되 손가락에 힘을 빼고, 이제 이런 것들을 구체적인 방법들을 설명하는 거예요. 그럼 고객이 그걸 아마 상상을 하겠죠. 아무래도 이야기를 들으니까. 그래서 쉽게 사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중요한 건 고객을 뺏겨본 적이 없어요. 이제 첫 번째 고객을 뺏기지 않은 건 제가 그 경산이라는 작은 소도시에 있으면서 사무실 주변으로 양쪽으로 쫙 훑으면서 개척을 했어요. 모든 상가를 다 들어갔어요.
사무실 근처에 있으니까 새로운 사원들이 오면 개척을 해야 되겠다 생각하고 그런 곳에 먼저 가죠. 가면 저 관리해주는 분 계세요. 그럼 누군데요? 그러면 제 누구누구 팀장님요. 이렇게 이름을 대면 모든 사원들이 그 말을 듣는 순간 아, 빼앗을 수 없는 고객이구나라고 생각하고 인사를 하고 나온대요. 자, 그렇게 해서 고객을 안 뺏겼고, 이제 두 번째는 이게 찐이죠. 뭐 팀장이거나 지부장이거나 이런 사람들 중에 제품을 팔러 다니면서 할인을 해주는 사람들이 있어요. 20%에서 심지어 30%. 마진이 20%에서 30%예요. 그걸 다 할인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가끔 제 고객들이 물어요. 팀장님 혹은 언니, 코리아나에서 왔는데요. 이거 똑같은 거 5만 원짜리 이거를 35,000원에 해주겠대요. 4만 원에 해주겠대요. 그래서 샀어? 이랬더니 아니요, 안 샀어요. 그래서 그쪽으로 그렇게 싸게 사고 싶어? 그러니까 언니 당연히 그렇게 사고 싶죠. 물론 뭐 그거는 인지상정 아닙니까? 당연히 같은 제품이면 맞아요. 10,000원, 15,000원, 단돈 2,000원이라도 싸게 사고 싶죠. 그래서 제가 뭐라고 하냐면, 자기야, 나 이거 팔고 돈 벌기 위해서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남편 밥 챙겨주고 아이 어린이집 가기 싫다는 거 보내고 나 화장하고 그 총구석에서 1시간에 한 대씩 오는 차 타고 나와서 이렇게 다녀. 화장하고 옷 사 입고 밖에 나와서 점심 사 먹고. 그 마진은 거기에 대한 수급이야 나한테. 그런데 자기가 만약에 돈 때문에 그 사람한테 간다면 나는 잡지는 못해. 나는 할인은 못해줘. 대신에 그건 있다. 자기한테 5만 원짜리 제품이 훨씬 잘 맞는데 그 사람은 실적밖에 누릴 게 없기 때문에 5만 원짜리보다 12만 원짜리 제품을 권할 거야. 그게 자기한테 더 맞지 않다 하더라도. 나 그거 하나는 자신할 수 있어. 자기한테 10,000원짜리가 더 잘 맞으면 나는 5만 원짜리 포기하고 나는 10,000원짜리를 권할 거야. 가고 싶으면 가도 돼. 아주 자신 있게 말해요. <laughs> 한 명의 고객도 할인하는 것 때문에 놓친 적이 없어요. 그래서 그리고 나서 제가 이제 부산에 와서 그 웅진코웨이라는 코디를 했단 말이에요. 그때 친한 아이들이 이렇게 남자 한 명, 여자 한 명에서 세 명이서 같은 지역을 관리를 했기 때문에 늘 같이 만나서 점심을 먹었어요. 근데 얘들도 하는 말이, 아니 어떻게 고객한테 정수기나 비데나 이런 걸 넣으면서 처음에 그 이렇게 가입비가 있거든요. 가입비, 뭐 등록비 이런 게 있는데 그거를 만약에 10만 원을 내는 고객은 월 렌탈료가 뭐 얼마씩 싸지고 이런 게 있어요. 그래서 고객은 그 10만 원을 코디가 내주고 그 렌탈료를 싸게 해달라는 거죠. 그러면 사실 그 고객한테 뭐 비데 하나 정수기 하나 넣어갖고 마진이 10만 원까지 안 남거든요. 그래서 다른 코디들은 그 돈을 심지어 뭐 5만 원 혹은 10만 원까지 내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말해요. 고객님이 만약에 애기 사 먹일 분유값이 없다, 쌀이 똑 떨어져서 쌀값이 없다, 그러면 제가 3만 원, 5만 원 혹은 10만 원 내드릴 수 있어요. 나 그렇지 않다면 저의 정당한 수고를 위해서 10만 원 고객님이 내주시고 제가 앞으로 와서 서비스할 때 기분 좋게 할 수 있게 해주세요. 이렇게 해서 저는 등록비를 안 깎아요. 그리고 또 심지어 그 부잣집인데 그 비데하고 공기청정기인가 연수기를 이제 일시불로 사시겠대요. 렌탈이 아니고. 그러면 마진이 좀 남거든요. 근데 이분이 저하고 같은 양씨라서 저하고 친해요. 그러면서 이름을 막 불러요. 제 이름이 굉장히 독특하고 촌스럽고 막 그렇거든요. 근데 이름을 부르면서 누구야? 어? 연예가는데 이것 좀 끝다리 떼줘라. 뭐 만약 134만 8천 원 이랬다면 그 남편분하고 둘이서 4만 8천 원을 떼달라는 거예요. 근데 그 남편분이 배 선장님이에요. 돈 겁나게 벌어요. 그래서 제가 뭘 했냐면 또 똑같은 얘기했어요. 떼거리가 없는 거 아니라면 깎지 마시라고. 왜냐하면 이거는 일시불로 사게 되면 렌탈이 그 렌탈하는 것처럼 매달 매달 와서 서비스를 해드리는 게 아니라고. 원래는 그래요. 그래서 이제 뭐 필터나 이런 걸 돈으로 사고 하셔야 되는데 제가 이 일을 하고 있는 동안은 제가 무료로 관리해 드릴 겁니다. 그럼 제가 끝다리 그거 빼고 조금 남았는데 와서 고객님께 무료로 관리해 드리면 제가 기분이 좋겠어요? 고객님 돈 없는 거 아니니까 제 돈 내시고 서비스, 양질의 서비스를 받으세요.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그 남편분께서 하시는 말씀이 코디님이 정말 말 너무 잘하신다고, 안 깎겠다고, 그 자리에서 1,000원 단위까지 제 통장으로 딱 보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 비법을 말했어요. 같이 밥 먹으면서. 그랬더니 그 남자 코닥이라고 해요. 그 애가 내보다 2살인가 많았는데 부를 때 아지매 아지매 이래 불렀거든요. 아지매, 우리가 말을 그렇게 한다고 해서 먹히지가 않아. 아지매는 뭔가 카리스마가 있어. 고객이 반박하지 못할 말의 힘이 있는데 우리는 그렇게 말해도 안 먹혀. <laughs> 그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아, 또 그렇구나. <laughs> 저는 그렇게 말하면 다 먹히는 줄 알았거든요. <laughs> 제가 말할 때 눈빛과 표정이 혹은 또 말투가 카리스마가 짱입니다. 제가 애월아낙처럼 이렇게 조곤조곤하게 말을 해서 그렇지.
실제로 일상생활에서는 제법 무섭기도 해요. 아, 옛날 얘기 해봤네요. 이 크리스마스에 너무나 어울리지 않는 얘기. 원래 크리스마스에는 성탄절 에피소드가 나와야 되는 거 아닌가? 성탄절 에피소드가 있나 모르겠네요. <laughs> 네, 저는 이제 웃고 떠드는 사이에 <laughs> 교회에 거의 다 왔습니다. 자, 오늘 성탄 예배 마치고 소세지로 점심을 맛있게 먹고 오후에 커피 한잔 하면서, 아, 뭘 안 들고 왔구나. 저녁에는 애월 부부와 좋은 티타임 한번 가져보는 뜻깊은 성탄 보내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애월아낙이었어요.